봉이 정신을 차렸군.
어? 알리 선생님.
선생님이 아니었으면 전부 끝장나고 말았을 거야.
아, 그 녀석 힘이 보통이 아니었어. 나스트론을 위해 이 세계를 전부 파괴한다고 했다고. 도대체 나스트론이 뭐길래?
그랬군.
나스트론이 누군가요, 선생님?
너희에겐 강한 적들이 있다. 하지만 그 중에서 더욱 강한 적이 있지. 좀 전의 상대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강한 존재.
더 강한 존재가 있다고요?
세상에.
그게 바로 나스트론인가요?
그렇다. 테이커들은 봉인된 나스트론을 깨우기 위해 이 세계를 파괴하고 있다. 앞으로 지금보다 더 혼란스러워지겠지.
페이와 마을을 이렇게 만든 자들 결코 용서할 수 없어. 페이, 일어나봐. 겨우 이 정도로 쓰러질 네가 아니잖아.
팽, 페이도 곧 일어날 거야.
페이, 일어나, 일어나라고. 우리 남매는 이 정도에 무너지지 않잖아.
뭐?
뭐? 남매? 하나도 안 닮았잖아.
닮은 데는 없지만 우린 쌍둥이야.
쌍둥이라고? 말도 안 돼! 그런데 왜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어?